왕과 왕자의 이야기. 옛날 어느 나라에 왕과 왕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왕자님이 살고 있었어요. 왕에게는 고민이 있었어요. 왕궁 밖의 사람들에게 나쁜 병이 퍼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병에 걸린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미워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걱정하는 왕에게 왕자님이 다가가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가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줄게요. 왕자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 왕궁 밖으로 나갔어요. 왕은 왕자가 너무 걱정됐지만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 왕자님을 보내주었어요. 왕자는 빛나는 왕관을 내려놓고 멋진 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세상으로 나갔어요. 왕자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리고 왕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려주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구해주려고 왔어요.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왔답니다. 그런데 왕자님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왕자님을 만나려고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왕자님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뭐? 자기가 왕자라고? 그럼 어디 왕관이라도 보여주지 그래? 맞아, 순 거짓말쟁이야. 이대로 두면 안 되겠어. 없애버리자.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왕자님을 죽이려고 끌고 왔어요. 아버지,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모릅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은 결국 왕자님을 죽이고야 말았어요. 왕자님의 죽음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의 병이 낫게 되었어요. 왕자님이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자기를 죽인 사람들은 물론이고 온 세상 사람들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었어요.